자, 이번 시간에는 이 작성한 표를 기준으로 해서 차트를 만드는 거를 한번 해볼 겁니다. 문제를 먼저 살펴보시게 되면 차트 데이터는 표 내용에서 연도별 엘리트풀, 마스터풀, 단축 코스의 값만 이용할 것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연도별 엘리트풀이라는 것은 이 노란 부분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 엘리트풀, 마스터풀, 단축 코스. 그리고 나서는 종류는 묶은 세로 막대형으로 작업을 할 것이고, 제목 부분은 굴림체로 하고 진하게 12포인트, 배경 선 모양은 한 줄로, 그리고 그림자는 2포인트로 작업을 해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목 이외의 전체 글꼴은 굴림 보통 10에 축 제목과 범례는 출력 형태와 동일하게 처리할 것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먼저 우리가 차트를 만들기 위해서는 차트를 만들고자 하는 범위를 블록을 잡으시고, 그리고 차트라고 하는 키를 클릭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차트가 표 위에 나오게 되는데, 이때 차트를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그 주변에 8개의 점이 나옵니다. 이것을 컨트롤 X 누르신 다음에 이 아래에 원하는 위치에 가서 컨트롤 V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차트가 삽입이 됩니다. 차트를 클릭을 했을 때 다시 점 모양이 나오면 여러분이 적당한 크기로 늘려주시게 되면 차트 삽입은 끝나는 부분이고요. 다만 여러분이 작업을 하실 부분이 이 차트 제목도 넣어야지 되는데, 주의해서 보셔야 될 것이 현재 이 테두리의 점, 우리 격자점이라고도 하는데 이 격자점이 차트 선 위에 온전하게 다 표시가 되고 있죠. 이 상태에서는 안 되고요. 여러분이 이 차트를 더블 클릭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 격자점이 온전하게 보이질 않고 차트 뒤에 위치하게 되죠. 다시요. 차트를 클릭을 했을 때는 이 점이 제대로 다 보입니다. 점이 맨 앞에 나와 있죠. 하지만 우리가 차트 마법사를 부르기 위해서는 이 상태에서 오른쪽 클릭하게 되면 차트 마법사가 안 나옵니다. 하지만 더블 클릭을 해서 이 격자점이 차트 선 뒤에 가게 될 경우 더블 클릭했을 때 이렇게 바뀌죠. 이 상태에서 우리가 오른쪽 클릭하면은 차트 마법사라는 메뉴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클릭을 하시고요. 묶은 <coughs> 세로 막대형으로 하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세로 막대형을 선택을 하시고요. 그리고 나서 다음 단추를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나오죠. 여기에서 다시 다음, 만약에 방향을 행으로 바뀌게 되면 연도가 아래에 나오고요. 열로 할 경우에는 연도가 범위로 들어가고 엘리트풀, 마스터풀이 X축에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단추 누르시고 차트 제목은 제시된 대로 대구 국제마라톤 대회 참가 현황이라고 써줍니다. 그리고 차트에서 이 부분을 우리가 X축이라고 여기를 Y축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Y축에 값을 넣겠다. 뭐라고 넣느냐면은 단위 한 칸 띄우고 명 가로 닫고 그 다음에 확인을 누르시게 되면 되는데, 자, 범위가 오른쪽에 넣을 건지 왼쪽에 넣을 건지 선택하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오른쪽 하겠다 해놓고 확인을 누르시게 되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나 이 단위 명이라는 거가 지금 세로 방향으로 글씨가 출력이 되어 있죠. 그래서 여러분이 여기를 더블 클릭하시게 되면, 자, 여기에서 글씨를 어떤 식으로 하겠다, 글자 방향을 세로로 하겠다가 지금 표시가 되어 있는데 나는 가로로 표시하겠다라고 선택을 하시고 설정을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가로 방향으로 나오는 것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이 제목 부분과 최소값과 최대값 설정하는 부분, 그리고 범위에 테두리 넣는 것 등 나머지 속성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